사일공 총선을 앞두고 대전 동구선거구 후보자 토론회가 대전 엠비씨에서 열렸습니다. 현역 의원들의 맞대결로 관심이 큰 만큼 여야 후보들은 대표 공약부터 선거 캠페인까지 선명한 차이를 드러냈습니다. 고병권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역구 재선을 노리는 더불어민주당 장철민 후보는 사 년간 지역의 변화를 일궈냈다며 한 번 더 지지를 호소했고,
이제 희망을 넘어 더 큰 미래로 나아가야 합니다.
비례 국회의원을 거쳐 지역구 도전에 나선 국민의힘 윤창현 후보는 동구 경제에 변화가 필요하다며 맞섰습니다.
새로운 변화를 이끌어내려면 새로운 인물이 필요하고 새로운 전략이 필요합니다.
동구의 가장 큰 갈등으로 각각 주거 격차와 경제 격차를 꼽은 두 후보는 서로의 대표 공약을 놓고도 쓴소리를 했습니다.
정확하게 첫 번째 경제 격차에서는 도심 북쪽의 대전역
대전 금산 통합을 주장하는 윤 후보에게 장 후보는 실현 가능성에 의문을 나타냈고,
같은 당이신 그 충남 김태흠 도지사가 굉장히 확실한 반대 의견을 가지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대전역과 정부 세종청사 간 광역교통망을 내놓은 장 후보에게 윤 후보는 추진 필요성이 있는지 따져 물었습니다.
십 분 정도 세종까지 빨리 가면 이렇게 동구가 갑자기 잘 되는 건지 지금도 이십 분, 삼십 분이면 가는데.
선거 캠페인도 각자 뚜렷해 장 후보는 정권 심판론에 호소했고,
심판하면 정치가 정상화됩니다. 경제정책이 국민들의 고통을 어루만지는 정책으로.
윤 후보는 지역 일꾼론을 강조했습니다.
동구의 해결사로서, 동구의 돌쇠로서, 동구의 마당새로서 정말 많은 것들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지역에서 유일하게 현역 의원 간 펼쳐진 토론회인 만큼 여느 토론과 달리 그동안 서로가 주고받은 공격에 대한 팩트 체크도 진행됐습니다. 엠비씨 뉴스 고병권입니다.